시월 십오일 금요일 시카고 윈티비 미주 핫뉴스입니다. 백악관은 십일월 팔일부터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을 완료한 국제여행자의 미국 입국을 허용하며 유럽연합과 영국 그리고 기타 국가에 내려졌던 입국 금지 조치를 해제한다고 밝혔습니다. 백악관은 십오일 브리핑에서 여행 제한 조치 해제에 대한 내용을 발표하며 지난달 유럽과 브라질, 남아프리카 등지에 체류한 적이 있는 대부분의 비미국 시민에 대한 입국 금지 조치를 십일월 팔일 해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여행 금지 조치는 코로나십구의 확산을 늦추기 위해 전염병 초기에 트럼프 행정부가 처음으로 발표했고 지난 겨울 바이든 행정부에 의해 연장됐습니다. 이번 입국 제한 해제 조치로 인해 델타와 유나이티드 아메리칸과 같은 대형 항공사가 일 년 반 이상 수익성 회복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을 타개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들 항공사의 주식은 십오일 오전 거래에서 이 퍼센트 이상 상승했으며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연방상무부의 십오일 발표에 따르면 지난 구월에 소비자 구매가 팔월의 데이터와 비교했을 때 영 점 칠 퍼센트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블룸버그 통신 집계 등 전문가들이 예상했던 영 점 이 퍼센트 감소 전망은 완전히 빗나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동차와 가솔린, 음식 등을 제외한 필수품 구입만 봤을 때는 영 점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팬데믹이 극심했던 지난해 구월과 비교하면 십삼 점 구 퍼센트, 필수품 구매는 십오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지난 구월 델타 변이가 절정에 달하면서 여행과 오락 등의 수요가 줄고 상품 구매 등으로 몰린 것이 소매 증가의 원인으로 분석했습니다. 십사일 발표된 구월 생산자 물가지수는 전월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하며 전문가들의 예상치 영 점 육 퍼센트와 비슷한 수치를 보였습니다. 십오일 미국 규제당국이 최초로 비트코인에 대한 선물 상장지수 펀드를 시작할 것이라고 추측됨에 따라 또다시 육만 달러를 돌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인매트리스에 따르면 비트코인 가격은 육 퍼센트 증가해 육만 천사백팔십팔 달러로 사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미 증권거래위원회는 오랜 기간 허가를 신청해온 비트코인의 선물 상장지수 펀드에 대한 거래를 다음 주에 시작할 수 있도록 허용할 예정입니다. 특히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투자자 교육실이 트위터에 비트코인 선물 거래를 보유한 펀드에 투자하기 전에 잠재적인 위험과 편익을 신중히 고려하라는 글을 올린 것이 ETF 승인 기대감에 불을 붙인 것으로 보입니다.
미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의 자문위원회는 십오일 존슨앤존슨사의 코로나 백신인 얀센 백신에 대해 십팔 세 이상인 사람들에게 최초 접종 후 최소 이 개월 후에 투여할 수 있는 부스터샷에 대한 긴급 승인의 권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 또한 십구 대 영 만장일치로 이루어졌으며 에프디에이는 이 권고를 바탕으로 최종 승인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자문위원회 회의에서 공개된 회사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첫 접종은 중증 질환에 대해 칠십사 퍼센트 정도만의 예방 효과가 있었지만 이 개월 후에 투여된 추가 접종은 그 예방 효과가 구십사 퍼센트로 증가했다고 알렸습니다. 존슨앤존슨사의 치료 분야 전문가인 페니 히튼 박사에 의하면 얀센 백신은 초기 접종 후 예방 효과가 엠알엔에이 백신보다 약하지만 반대로 이들 백신에 비해 내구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일 회 접종의 얀센 백신은 약 천오백만 도스가 접종되었으며 화이자나 모더나사의 백신의 일억에서 이억 도스의 접종에 비해 많이 뒤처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사월 연방보건당국은 얀센 백신이 드물게 심각한 혈전 현상을 일으킴에 따라 접종을 일시 중지시켰으나 검토 결과 안전 기준이 충족된다고 권고됨에 따라 접종이 재개되었습니다. 연방항소법원은 십사일 판결에서 텍사스의 낙태 금지법을 중단시키려는 바이든 행정부의 시도를 기각시켰다고 알려졌습니다. 텍사스의 낙태 금지 법안은 심장 활동이 감지되면 낙태를 금지하며 이 시기는 대부분의 여성이 임신 사실을 알기 어려운 약 육 주 이내라고 알려졌습니다. 구월 초 이 법이 발표되었으며 많은 텍사스 여성들이 이웃한 주의 낙태 클리닉을 찾았다고 알려졌습니다. 항소법원의 세 명의 판사 패널은 이 대 일로 텍사스주의 항소를 받아들였습니다. 연방법무부는 이 결정에 대한 즉각적인 논평은 내지 않았습니다. 텍사스주에서 가장 큰 낙태 반대 단체인 텍사스 생명의 권리는 낙태 제공자에 대한 혐의 신고를 받는 핫라인을 개선했다고 알렸습니다. 십삼 일 대부분의 공화당 통제를 받는 열여덟 개 주의 법무장관은 텍사스 낙태 금지법에 대한 지지를 표명했으며 민주당 주도의 스무 개 이상의 주에서는 이 법의 폐지를 촉구했습니다. 메릭 갈랜드 미 법무장관은 이 법이 분명 위헌이라며 텍사스주 이외로의 전파를 경계했습니다. LA 한인타운서 삼십 대 여성이 나흘째 실종 상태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엘에이 경찰은 삼십팔 세의 박유나 씨가 지난 십 일 세인트 앤드루 플레이스와 웨스트 이 번가에서 목격된 뒤 실종됐다고 밝혔습니다. 박 씨는 신장 오 점 삼 피트이고 몸무게 백이십오 파운드로 마른 편이며 갈색 머리와 갈색 눈을 가졌다고 알려졌습니다. 건강 상태나 실종 상황에 대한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박 씨를 목격했거나 행방을 아는 주민들은 엘에이피디 실종 담당 전담팀 이일삼 구구육 일팔공공이나 이십사 시간 핫라인으로 제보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시월 십오일 금요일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미 전 지역 신규 확진 팔만 구천육백팔십 명, 신규 사망 천칠백오십육 명, 백신 완전 접종률은 오십칠 점 일 퍼센트를 나타냈습니다. 일리노이주 신규 확진 이천사백십삼 명, 신규 사망자 수는 서른 명이며 백신 완전 접종률은 오십사 점 사 퍼센트를 나타냈습니다. 다음은 어제 기준 각 주의 신규 확진자와 신규 사망자 수입니다. 다음은 각 주의 백신 완전 접종 비율 상황입니다. 코로나십구 관련 자세한 내용은 시카고 토탈 닷컴을 통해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윈티비 채널 이십사 점 오와 엠씨티비 채널 이십사 점 육 방송은 안테나를 이용한 공중파 방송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비상시국 뉴스이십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 팔사칠 이구공 팔이팔이 번입니다.